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사무엘상 구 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찾아와서 우리들에게도 왕을 주세요라고 요청했던 것은 눈에 보이는 왕이 통솔한 강력한 군대를 의지하고 싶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어리석은 마음을 아시고 서운하셨지만 그들이 요청한 대로 왕을 주기로 허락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열두 지파의 모든 백성들 가운데서 왕으로 세울 사람을 찾으시다가 한 사람을 선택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입니다. 우리는 사울이 왕이 되어서 비참한 종말을 맞이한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처음부터 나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이스라엘의 초대왕으로 뽑으셨을 때에는 그는 초대왕이 될 만한 자격을 갖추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들어 쓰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울의 어떤 면을 보시고 그를 이스라엘의 초대왕으로 뽑으셨을까요? 오늘 그 이유를 여러분들과 함께 몇 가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 첫 번째는 사울이 효도하는 사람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루는 아버지가 기르던 암나귀를 잃어버렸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나귀는 타고도 다니지만 물건을 운반하는 데도 사용했습니다. 게다가 암나귀는 새끼를 낳을 수 있기 때문에 재산의 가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암나귀 여러 마리를 잃어버렸으니 재산에 얼마나 많은 피해를 입었겠습니까? 그래서 아버지는 아들에게 암나귀를 찾아보라고 부탁을 하셨습니다. 사울은 아버지의 말을 듣고 종을 데리고 암나귀를 찾아 나섭니다. 몇 날 며칠을 찾아다녔지만은 그 암나귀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자신들이 너무나 멀리 온 것을 알고 사울은 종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가 걱정할 것 같으니까 우리 빨리 집으로 돌아가자고. 그가 한 말이 오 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들이 숩 땅에 이른 때에 사울이 함께하는 사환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부친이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사울은 아버지의 말에 순종한 효자입니다. 또한 사울은 맡겨준 일에 최선을 다하여 일했던 충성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똑똑하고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은혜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라면 그는 결단코 지도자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사울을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선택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그가 지극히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은혜를 아는 사람이요, 부모에게 효도할 수 있는 사람인 것을 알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그를 선택하신 것은 그가 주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울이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으려고 애를 썼지만 결국 찾지 못하고 그는 결국 집으로 돌아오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때 함께했던 사환이 사울에게 제안을 합니다. 그것이 육 절의 말씀입니다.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중히 여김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의 갈 길을 가르칠까 하나이다. 사울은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보자고 하는 사환의 이야기를 정중히 받아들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에게 가는데 어떻게 우리가 빈손으로 갈 수 있냐고 하는 사환의 이야기에 사울은 사환에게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고 물어봅니다. 사환은 사울에게 여비로 가지고 온 은 한 세겔의 사분의 일이 있는데 이것을 드리면은 어떻겠느냐라고 의논을 합니다. 이것은 범사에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있는 사람의 아름다운 모습인 것입니다. 사울이 나중에 타락하여 사람의 뜻대로 삶을 살았지만 그가 처음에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을 경외했던 사람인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구약의 인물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했던 사람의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다윗일 것입니다. 다윗은 전쟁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여쭙니다. 하나님, 전쟁에 나갈까요? 전쟁에 나가지 말아야 할까요? 전쟁이 있을 때마다 그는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전쟁에 나갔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잠언서 삼 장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이 우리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너의 길을 지도하시리라. 범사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대로 살려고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지도를 받아서 범사에 형통케 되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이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택한 이유는 겸손한 사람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울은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했을 것입니다. 이것이 겸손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이 겸손한 모습을 보시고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그를 선택하셨습니다. 분명코 하나님이 생각하실 때에는 훌륭한 지도자가 될 것이다라고 생각하셨습니다.
사울이 사환의 제안을 받고 찾아간 곳이 바로 사무엘이 있는 곳입니다. 두 사람이 사무엘 선지자를 찾아갔을 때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미리 이렇게 말씀을 해 놓으셨습니다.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너에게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아보았노라 하시더니. 사무엘이 사울을 만났을 때 바로 이 사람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알고 사무엘 선지자는 사울에게 말합니다. 암나귀로 인하여 염려하지 말라고, 곧 찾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전해줍니다. 이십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흘 전에 이른데 암나귀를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온 이스라엘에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비의 온 집이 아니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기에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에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비의 온 집이 아니냐. 사무엘 선지자가 이 말을 할 때에 사울은 이 말의 의미가 정확히 무엇인지는 잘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렴풋이 그가 눈치챌 수 있었던 것은 분명코 자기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겠다라고 하신 하나님의 의도가 담겨진 말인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 자신이 그러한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못 된다라고 겸손한 어투로 말을 해줍니다. 특히 자신의 능력도 부족하지만 자신의 집안이나 자신이 속해 있는 베냐민 지파마저도 이스라엘을 대표할 만한 지파가 아닌 것을 말해줍니다. 이것은 지극히 겸손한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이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오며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바로 이런 사람을 찾으시는 것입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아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우려고 마음을 먹고 계셨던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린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초대왕을 허락한 근본적인 이유는 그 세워진 왕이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그가 왕으로서의 직분을 감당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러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찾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는 사무엘상 구 장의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시기를 원하실까요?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하며 은혜를 알고 효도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매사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원하는 사람은 겸손한 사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온 지면을 돌아보시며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바라옵건대 여러분들 모두가 하나님 앞에 그러한 모습으로 발견되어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순복음 야마도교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